자, 오늘은 뉴욕 뉴저지에서 럭셔리 집을 만들고 건물을 짓는 developer Silverline이 만들고 ACRE 뉴저지에서 listing을 한 매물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new construction이라서 엄청나게 깨끗합니다. 준비가 되셨으면은 가보도록 하시죠. 가시죠. 아, 그리고 현재 이, 삼 층은 공사가 안 끝나서 오늘 들어가 볼 유닛은 일 층이에요. 방 세 개, 화장실도 세 개입니다. Listing 가격은 육십구만 오천에 나왔습니다. 집 안도 엄청 궁금하시죠? 그러면은 빨리 가보도록 하죠. 가시죠. 와, 근데 새 거라서 너무 좋아요.